삼각김밥이라고. 카리나 단발의 핵심은 옆볼륨이에요. 우아하고 그 고급스러운 페이크 볼륨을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드디어 첫 번째 레슨. 첫 번째 레슨은 손으로 하는 겁니다. 단발을 자르면 그러니까 흔히 삼각김밥이라고 해요. 여기가 살아나면서 특히 곱슬이신 분들은 점점 점점 이게 마르면 마를수록 부푸면서 삼각김밥 모양이 됩니다. 여기를 살짝 물을 묻혀서 뜨거운 바람으로 열을 줘가지고 얘를 살짝 죽여주는 게 중요해요. 볼륨을 좀 잡아준 쪽과 안 잡은 쪽 좀 차이가 있죠. 이쪽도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볼륨을 좀 줄여줍니다. 여기가 좀 줄어야지 여기도 같이 볼륨이 있어 보이는 단발을 하게 되면 이 뒤통수도 동그랗게 예뻐 보이면 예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막 롤로 하고 하니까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만져서 열을 주고 식히는 단계가 진짜 중요합니다. 오래 식혀주세요. 모양을 잡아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카리나 단발의 핵심은 옆볼륨이에요. 여기 옆볼륨이 과할 정도로 볼륨이 생기면 생길수록 우아하고 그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머리를 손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모양을 내가지고 열을 식혀줘요. 뒤쪽 라인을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손가락으로 모양을 잡아주셔도 볼륨이 살아요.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잘 식혀주셔야 됩니다. 손가락으로도 이렇게 볼륨이 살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스프레이로 고정을 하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뿌리 볼륨만 주면 완전 그 카리나 느낌이 나는데 막 우리가 열심히 열주고 하는 것보다 그냥 원래 있는 가르마에서 머리 반대 방향으로 그냥 이렇게 하나 자연스럽고 예뻐요. 고급스러운 그런 볼륨 단발을 손가락으로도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두 번째 레슨! 자, 에어랩 알려드릴게요. 에어랩은 거울로 봤을 때 요 화살표 방향이 밑으로 가게 하면은 안으로 말립니다. 딱 두 부분만 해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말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까 뒤집었던 그 부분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근데 제가 앞에만 한 이유가 간편한 것도 있고 그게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에는 살짝 이렇게 뻗친 느낌? 딱 이 부분이 딱 뱅강 예쁘게 되어 있는 느낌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전 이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얼굴을 가려주는 앞쪽과 귀 옆에 쪽, 귀 옆에 있죠.
이렇게 에어랩으로 해주시면 볼륨이 엄청 많이 살죠. 아까는 뿌리 볼륨을 이제 손으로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걸 써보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뿌리 볼륨 빗이에요. 모질이 진짜 얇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말려주면 진짜 봉긋하게 잘 살거든요. 옆에 사는데 여기는 약간 죽어 있잖아요. 이런 부분도 해서 잘 식혀주셔야 돼요. 잘 식혀주면 이렇게 봉긋하게 잘 산답니다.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여기 옆 볼륨이 확 사는 되게 고급스러운 단발 드라이가 완성되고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레슨, 헤어롤입니다. 화장할 때 시간이 좀 남았을 때 하면 좋은데요. 머리 전체를 다 하려고 하면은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딱 이 부분만, 딱 여기 보이는 부분만 딱 하니까 볼륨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얘를 이렇게 밑에서부터 말면 안 돼요. 뿌리랑 가까울수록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반대에서부터 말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세 개. 이렇게 수평이나 위에서부터 찬찬찬찬 말아주시면 예쁘게 말려요. 이 귀 옆에 부분이 이렇게 볼륨이 살아야지 우리가 원하는 옆 볼륨이 잘 살거든요. 귀 옆에 부분은 그냥 편하게 밑에서부터 짠짠짠짠 이렇게 맨 위에 단은 이게 진짜 막상 어려워 보이는데 딱 이 부분, 보이는 부분만 하면 진짜 쉬워요. 이 부분은 꼼꼼히. 이 상태에서 그냥 평소에 쓰시는 스프레이 있죠? 스프레이를 해요. 여기부터 여기도 빼주면 우리가 딱 그 느낌이에요. 반머리 했을 때 딱 보이는 이 부분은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뻗치게. 그리고 앞에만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너무 올드해 보이진 않게끔 해주고 이 상태에서 해서 스프레이를 뿌려서 이렇게 스프레이로 고정을 시키면 진짜 볼륨 미쳤죠? 이 완전 볼륨 단발, 펌 없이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쁘죠? 저는 여러분 모질이 진짜 얇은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볼륨을 사실 머리 길 때는 꿈을 못 꿨어요. 근데 머리를 자르니까 확실히 볼륨이 잘 살고 이게 지탱하는 힘이 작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머리 모질이 얇고 볼륨이 빨리 죽으시는 분들은 여기 귀 옆에 볼륨을 살린다기보다는 이렇게 페이크죠. 페이크 볼륨을 이렇게 주시면 훨씬 옆 볼륨을 쉽게 살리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세 가지 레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나 저를 보고 이제 단발을 자르신 분들은 이렇게 예쁘게 스타일링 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다양하고 유용하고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게요. 항상 감사드려요. 안녕!